개성이 남한이야. 개성이. 이 삼팔선이 있을 때 개성 사람이 이 예언서를 본 사람은 부자가 재벌이 되고 이 예언서를 안 본 사람은 거지가 됐어. 그래가 다 굶어 죽었어. 왜 그랬을까? 이 뭐요? 임진강이 여기 여기 임진강이 있죠, 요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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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임진강이 이렇게 있어 없어? 있죠? 임진강 이북은 다시 오랑캐 땅이 두 번 된다는 거야. 오랑캐 땅으로 두 번 변한다. 이 오랑캐야. 그 땅이 오랑캐 땅으로 두 번 변하니까 빨리 땅을 팔아서 남쪽으로 가라. 이 뜻이야. 이토 남방. 그래 안 그래요? 이사를 가라. 뭐가 이사가? 토지를. 토지를 빨리 옮겨라. 그러니까 거기 땅을 이걸, 이걸 안, 예언서를 본 사람은 빨리빨리 땅을 팔아가지고, 야, 이거 다시 중공군이 내려오려나 보다. 어? 소련이 데리고 있을 때는 개성이 남한이었잖아. 근데 이 남한이 또 다시 북한이 된다는 소리잖아. 이 소리는. 다시 두 번 이북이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뭐 재빨리 팔아가지고 서울에 땅을 산 사람은 재벌이 됐어. 개성 부자가 많았잖아. 아, 근데 그거를 뭣도 모르고 그냥 아유 남한이 됐구나 하고 여기 살던 사람, 임진강 넘어 살던 사람이 임진강이 그냥 휴전선이 돼버렸어. 이게 요렇게. 맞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 전부 북한 땅이 돼버린 거야. 서울에 출장 왔다가 집에 가려고 보니까 휴전선이 생겨. 애들하고도 못 만나, 엄마도 못 만나. 서울에 하숙 치던 애들이 하숙 가서 대학교 다니느라고 고등학교도 하숙하러 온 아들이 엄마한테를 못 가는 거예요. 거기가 북한이 될 줄 꿈에도 몰랐다는 거예요. 자기 집이 한 시간이면 가는데 그, 그 개성이 여기서 얼마 안 되잖아. 그런데 그게 북한이 될 줄 모르는 거야. 근데 한문을 공부해가지고 예언서를 공부한 자는 이 말이 이게 무슨 뜻이 있다. 왜 빨리 이 북한 오랑캐가 두 번을 차지한다는 이, 이 땅을. 어, 그러니 임진강 이북은 말이야 오랑캐가 두 번 여기를 가지게 되니 빨리 이토남방하라. 남쪽으로 이사해라. 어, 이런 예언.